어, <laughs> 뭐 되게 어, 눈이 음, 밝군요. 네, 반갑습니다. 안녕하세요. 저는 춘천에서 연극을 하고 있고요. 지역을 떠나고 싶어 하지 않아 하는 지역의 신진, 예비 예술인들을 위해서 판을 만들고 있는 사회적 협동조합 무하 장혁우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 지역에서 예술 활동을 좀 지속하고 싶어 하는 예비 혹은 신진 예술인들이 지역을 떠나지 않고도 어, 창작 활동을 지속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어, 회사입니다. 어, 처음에는 제가 연극을, 저는 그냥 연극 배우였습니다. 지역에서 연극 배우 활동을 하고 있을 때, 그래서 학생들이, 학생들이 아니고 학생 한 명이 저희 연습하는 거를 그냥 며칠 동안 계속 보고만 있더라고요. 그래서 너는 왜 여기에 맨날 와서 그렇게 보고 있냐 물어봤더니 연극을 하고 싶다라는 거예요. 그래서 야, 연극하고 싶으면 몇 학년이냐 물어보니까 이제 고삼이래요. 이 중요한 시기에 왜 여기 와 있냐, 가서 학원 가서 공부해라 했더니만, 아, 학원이 주위에 많지도 않고 학원비가 너무 비싸기도 합니다. 어, 그 얘기를 듣는 순간 이제 제가 과거가 떠오르더라고요. 저도 어렸을 때 그 경제적인 이유 때문에 학원에서 배우지를 못했었거든요. 그래서 아, 이게 또 십 년이 지났는데도 여전히 똑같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우리 이 친구들에게 그럼 무료로 내가 교육할 수 있는 만큼 교육을 한번 해보자 라고 생각을 해서 어, 주위에 혹시 또 너 같은 청소년들이 있냐 했더니만 또 많이 있대요. 그래서 열 명까지는 내가 내 한도 내에서 할 수 있을 것 같으니까 그래, 내 능력치 안에서 열 명만 딱 뽑아서 무료로 교육을 해보자. 이렇게 이천십이 년에 저희가 창단을 했었고요. 어, 그렇게 창단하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선의만으로 안 되는 것처럼 교육만으로는 조금 부족한 것 같았어요. 그래서 이들이 졸업하고도 지역에 계속 남아있을 수 있는 판을 만들어야겠다. 그리고 좋은 일자리, 그리고 좋은 일거리를 만들어야겠다라고 생각해서 창립을 한 게 사회적 협동조합 무하가 되었습니다. 네. 어, 처음엔 이런 생각을 했어요. 그 경제적인 이유 때문에 문화예술 교육을 받지 못하는 일은 없어야 한다 라는 생각으로 단순하게 출발을 했는데, 이게 조금 더 맞닿아 있는 지점이 뭘까 생각해 봤더니 이 지역 소멸 위기와도 맞닿아 있다고 생각을 했어요. 어쨌든 문화예술 하는 청년들 그리고 젊은 친구들은 대부분 지역을 떠나지 않으면 살아남을 수가 없는 구조였거든요. 근데 그 친구들이 계속해서 지역에 남아있기를 원했고요. 그리고 지역에서 나고 자란 사람들은 자연스럽게 이 지역의 특색을, 이 지역 문화의 특색을 분명히 몸에 가지고 있거든요. 근데 그 친구들이 여기를 자꾸 떠나게 해서는 우리 지역의 또 특색도 없어진다고 생각을 했어요. 그래서 어, 지역의 청년들이 지역을 또 떠나지 않게 만드는 뭐 그런 역할도 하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 네, 뭐 저희 매출이라던가 저희가 돈을 버는 액수를 보시면 이라고 이렇게 땅, 당당하게 말하고 싶은데 <laughs> 안타깝게도 저희는 <laughs> 돈을 바라보고 움직였던 팀이 아니고, 애초에 돈을 바라보고 움직인다 하더라도 어, 이 산업 자체가 막 돈을 많이 벌 수 있는 구조는 아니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애초에 생각하지 않았던 일이고, 우리 성공 기준이라는 것 자체가 뭐 얼마의 돈을 버느냐가 아니라 몇 명의 눈을 빛나게 할 수 있는가가 우리의 성공 기준이라고 생각을 했었거든요. 그런데 지금은 어, 춘천에서 공연 예술을 하는 팀들이 적어도 한 사람 이상은 무하 출신들이 거기에 어떤 식으로든 다 관여를 하고 있어요. 지금 백 명이 넘는 졸업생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걸 보면 그래도 우리 꽤 잘하고 있지 않나? 우리 잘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 지금 제 자부심이죠. 네. 저는 <laughs> 아, 뭐 아버지한테 죄송해지는 네, 그런 학생입니다. <laughs> 항상 노는 거 좋아하고, 학교에서 제가 학교에 오래도록 붙어 있었던 건 유일하게 연극 공연이 얼마 안 남았을 때였던 것 같아요. 학교에서 예술제가 있을 때 연극 공연을 늘 했는데, 그때만 한 달 반에서 두 달 정도가 항상 학교 끝나고 연습을 했으니까 <laughs> 학교에 잘 붙어서 열심히 학교 끝날 때까지 기다렸다가 연극만을 위해서 뭐 학교를 다니고 그랬던 학생인 것 같아요. 예전에는 그런 게 있었어요. 아무래도 실력, 그 천재성이 있는 배우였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늘 했고, 그리고 남들보단 그래도 조금 더 잘하는 것 같고 이제 그런 생각이 있었는데, 그거보다는 정말 전 노력을 누구보다 많이 했다라는 이야기를 지금도 드릴 수 있고, 그런 배우로 기억에 남았으면 좋겠어요. 누구보다 노력 많이 하고 끝까지 남아있는 배우. 네. <laughs> 제가 살아있는 날 중에 연극을 제가 접한 날이 이제 더 많아진 시기가 얼마 전에 지났는데, 어, 이제는 연극이 없으면 내가 있을까? 라는 생각이 드는 정도의, 연극은 뭐, 뭐라 말로 표현을 못할 것 같아요. 그냥 제가 너무 사랑하는 게 연극이죠. 그 생각을 안 해봤던 건 아니에요. 그래서 실제 정말 고민이 많았던 시기가 이천십사 년이었던 걸로 기억하는데, 그때 막 제가 대학원을 서울로 가게 되면서 아, 이제는 나도 이제 내 한 몸을 가지고 배우로서 계속 움직여 볼까 라는 시기에 마침 딱 청소년 극단 무하의 보금자리와 그 시기가 딱 겹쳤어요. 그러니까 제가 딱 사실 보증금 오백만 원이 있을 때 이걸로 우리 괜찮은 방을 잡느냐 서울에, 아니면 춘천에 <laughs> 하나의 우리 연습실을 만드느냐, 딱 그 기로에서 먼저 잡히는 게 뭘까. 근데 마침 되게 좋은 조건에 연습실이 하나 잡힌 거예요. 그 뒤로 제가 아, 운명인가 보다 하고서 사실은 그렇게 시작을 했거든요. 어, 근데 저 그거를 후회하지는 않아요. 그래서 그때 저는 그 제자라기보다는 제 동료들을 계속 키워나가는 과정이었고, 제 동료들과 함께 십 년 뒤에 우리가 되게 멋있게 한번 우리가 하고 싶은 연극을 춘천에서 못 만들 게 없지 않냐? 우리 이런 인원만 있다면? 사실 사람이 없어서 우리가 춘천 연극이 조금 약한 거지, 사람만 있으면 춘천 연극 어디 가서 저는 안 밀린다고 생각하거든요. 그래서 춘천에 사람이 많아지게, 사람을 키워야 된다라는 생각을 지금 가지고 있어요. 지금도 변함없고, 제가 언젠가 서울에서 공연을 또 하더라도 그건 역시 제가 춘천에서 연극을 하고 싶기 때문에 서울에서 연극하는 겁니다. 어, 처음에는 막 구글의 조직 문화 막 이런 거 보면서 뭐 평등주의 뭐 이런 것들을 그냥 스타트업들이 꼭 갖춰야 될 덕목인 것처럼 되게 많이 고민을 했었는데요. 어, 뭐든지 뭐 물어보고 이런 것도 좋겠지만 이제 그런 것들은 그냥 허울인 것 같고, 그냥 그 친구들이 과연 이 안에서 어떤 행복을 느낄 수 있는가를 찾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어요. 그래서 그들에게 줄 수 있는 것들이 뭐가 있을까? 아니면 그들이 사회적 경제 관점에서 나의 그 성취감을 계속해서 느낄 수 있는 방법이 뭘까? 라는 생각을 좀 많이 하게 되면서 어느 순간 음, 저는 남들이 봤을 때 너는 희생을 할지라도 네 주위에 너를 믿고 이, 이쪽에 같이 덤빈 사람들은 좀 희생하게 만들지 않아야 되지 않겠니? 에, 라는 생각을 제가 가지게 된 것 같아요. 그들이 진짜 원하는 게 뭔지를 계속 물어보고 듣고, 그 관점과, 그렇다고 해서 또 그쪽으로만 갈 수는 없고, 그 관점과 내가 해결하고자 하는 사회적 경제 관점이 어떻게 잘 맞아떨어지게끔 계속해서 조율해 나가는 게 아무래도 우리 사회적 경제에 있는 대표가 해야 할 일 아닐까.
사실은 우리가 힘들지 않았던 적이 없기 때문에 <laughs> 어차피 시작 자체가 힘든 산업이었고, 네, 그냥 진짜 말씀하신 대로 사회적 경제, 와, 문화예술, 뭐 청소년, 그냥 말만 들어도 일단 힘들잖아요. 네, 그런데도 불구하고 저를 계속 달릴 수 있게 만들어주는 힘은, 아, 저는 조금 웃기게도 약간 분노 혹은 자존심 이런 것 같아요. 거봐, 내가 그럴 줄 알았어. 너 내가 저를 정말 사랑해주는 사람들은 제가 뭘 한다 그러면 항상 극구 말리셨어요. 아, 마음 충분히 이해해요. 그런데 그분들의 거봐 소리가 너무 듣기 싫고 그 소리를 들을 것 같은 거예요. 내가 이걸 포기할까 할 때. 예, 십 년이 지났어도 뭐 이십 년이 지났어도 마찬가지죠. 거봐 소리는 이십 년의 세월을 그냥 되게 우습게 한 방에 날려버리는 일이잖아요. 그 소리가 듣기 싫어서 <laughs> 전 계속 <laughs> 끌고 가는 것 같아요. 일단 무하의 목표는 장혁우가 사라지는 겁니다. 무하에서. 어, 사회적 경제 기업이라고 하면 사회적 가치에 누군가가 다 공감을 해야 되고, 그 공감을 했다면 누군가 특정한 대표 하나 아니면 몇몇 뭔가 출발한 사람들에 의해서가 아니더라도 이게 분명히 잘 돌아갈 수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아직까지는 장혁우가 없는 무하가 과연 돌아갈 수 있을까? 라고 생각했을 때 아닐 수 있다고 생각은 들어요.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건 누군가가 꼭 해야 되는 일이라는 걸 네, 세상에 알릴 거고요. 그리고 제가 없더라도 이 무하가 계속해서 돌아갈 수 있게끔 만드는 게 무하의 목표입니다. 개인적인 장혁우의 목표는요, 그냥 재밌게 재밌게 연극 만들고 공연 만들고, 그리고 어떨 때는 제가 또 배우의 모습으로, 어떨 때는 또 연출의 모습으로, 그러니까 어떤 형태로든 계속 그 공연을 만들어 가면서 살고 싶어요. 그리고 딱 하나, 주말만큼은 또 가족과 함께 할 수 있는 삶을 <laughs> 예, 살아보는 거. 어, 꼭, 근데 제가 공연 업계에 있다 보니까 꼭 주말은 아니더라도 한 일주일에 두 번 정도는 <laughs> 무조건 어, 가족과 함께 할 수 있는 삶을 어, 살아가는 것, 예, 그게 또 개인적인 장혁우의 목표입니다. 저희 정말 열심히 재밌게 공연들 만들어가고 있고요. 그 공연을 만들어가는 과정 안에서 우리가 함께하고 울고 웃고 네, 하는 친구들이 다 결국 이 지역에 남게 됩니다. 우리, 어, 우리 공연 많이 봐주시고 우리 공연 많이 응원해 주세요. 네, 감사합니다.